아빠 그걸 포장에다가 먹을 거?
이젠 그냥 칼국수?
응, 기본.
들게.
나는 이거 들게. 저번이랑 왜 맛이 조금 다른데?
그걸 설레야지.
네, 빠르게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 먹어보래. 빵 먹어보래.
빵 먹어보래.
응, 오렌지.
그래, 주문했으니까 가서 먹으면 될 건데 다 맛보느라.
그래도 사는데 도움되라고.
무슨
이거 더 잘라?
아니, 아니.
소금빵.
응.
자, 내 거.
자기 뜨거운 걸 좋아해. 그래. 자기 보일러를 치면이 그 바닥에 누워.
소금빵 맛있어.
어, 생이었네.
생 LA 갈비. 이걸 가지고 이제 양념하고 싶으면 양념하는 거 아니야?
녹이는 거지. 태우는 게 아니고.
어, 냄새가 너무 좋다.
어, 냄새 너무 좋은데?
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응.
써봐야지.
간을 한번 먹어보자.
맛있겠다.
1 플러스. 역시 LA 갈비가 맛있대.
떨어져가지고요. 그 용담 식당 갔어요.
응. 아니, 난 과일 갖다 잘랑 먹어야지.
음.
근데 그 강원도 식당이 뭔가 지금 제가 아노레가 아니잖아요.
먹지 뭐 하더라도. 응. 어, 어. 아빠 뼈 아빠 줄게. 응.
그래.
어.
뼈쪽으로 뜯어 먹는.
예, 좀 밍밍해.
응. 익으면 맛있는 것도 있어. 응.
네. 얘도
음. 지금이야.
맛있다.
아이 참. 예전에 엄마랑 저기 파주 아울렛 갔을 때도 김포공항 들어가면서 역주행하고 내가 얼마나 먹고 싶겠는데. 아, 나는 4월 25일 날 녹음다니까 그냥.
4월 25일이요?
유엔 수상, 아니 그러니까 저기 상 2년째 되는데 한다고 이제 그래서 항상 집에 그 아빠 그런 떡 못 봤는데.
이거 근데 두 개 남았어. 내가 다 먹었어.
딱딱해.
지금이 딱 맛있는 거야. 이렇게 이미 다 먹고. 내가 이거를 해동시켜가지고 먹어봤는데 해동시키니까는 맛이 별로더라고. 이렇게 안에 꿀이 들어있는 거야.
난 크림 안 좋아해.
이거 요거트 크림인데? 안에 꿀.
이제 알았네.
맛있어.
딸기맛 맛있지 않다.
맛있네.
꼬다리야.
퍼플 먹어야 돼. 퍼플 야채잖아요.
그러면은 보라색.
아, 보라색.
응. 하루 야채 보라색.
옐로우는 우리가
나도 한 잔 마셔볼까?
더 맛있지?
나는 맛있다 그래.
약과 먹을 사람?
아, 그건 약과야? 줘봐.
응.
앞줄 신매사가 생겼네.
원래 있었어.
아빠 이거 마실 거 어떡할까? 커피. 이거 물 조금만 더 마셔야 되니까 아빠 한 잔 마셔.
그 스프도 두 개 챙겨줘 유경이네.
뭐?
우리 그 옥돔 튀김.
응. 먹어. 근데 우리 각 먹는 거지?
응.
제주옥돔 아니?
기.
응, 이건 제주옥돔.
기.
응.
게장하고 게장도 나와.
되게 괜찮지?
찌개 게맛 나.
어,
꽃게맛.
맞아. 이게.
부침개 맛.
엄마가 한 달 줬는데 먹어보니까 시원하던데?
아니, 남의 고양이한테는 그런 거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들이 그저
하지 말래죠?
이 나중에 한다고 하면은 불 안 켰잖아.
네, 켰어요.
켰어?
네. 네.
그러니까 그 사람 한 60대 정도 됐지.
볶음밥.
맛있네요.
너무 귀여워. 너 이러고 또 나갈 거잖아.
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약 300m 전방 회전 교차로에서 1시 방향입니다. 진입 시입니다.
오등동에?
아, 오등동인지 그 정실인지.
어.
오.
이 근처 카페 이쁜데 찐해.
엄청 진해? 오.
와, 양이 진짜 많다.
오. 어, 그러게. 크다, 애가. 응? 좋았는데, 그치?
그냥 돈가스 하나랑요, 치즈 돈가스 하나랑 떡볶이 32,000원.
음. 응. 엄청 커.
어, 엄청 큰데? 와.
와, 엄청 크다. 어떻게, 이걸 어떻게 찾아?
문
띵동을 해야 돼.
열려 있는데? 문 열려 있잖아.
어, 그래도 누르고 싶잖아. <laughs>
문 열려 있는데?
우와.
이게 카페야?
어, 우와.
우와.
인센스 스틱 냄새. 우와.
이게 사람이 있다는 게 더, 사람들이 찾아오는 게 더 놀랍다.
음.
이야이야요. 나눌 수가 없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모나카 엄청 맛있지?
쓰레기 좀 가져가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laughs> 맛있어? 응. 이게 너무 맛있어 보여서 안 시킬 수가 없었어.
딸기 초코바스크 치즈케이크, 요게 티라미수. 이거는 바로 만드니까 시간이 조금 걸린다 했거든? 딸기 맛있어?
응.
이렇게 해서
응.
요 밑에 딸기가 이만큼씩 들었어.
응. 어?
진짜 맛있다. 뭐야? 뭐지? 엄마 밑에 빵이랑 막 있어.
응.
이걸 빵이랑 떠먹어야지. 여기 숟가락 있거든?
같이? 어, 아니, 빵이랑 같이 안 먹어.
왜?
응? 응.
이거 맛있겠다며. <clears throat>
이 딸기만.
아까 그 집은 어땠어? 또 갈 생각이 있어?
어느 집? 우리 방금 먹었대?
밥.
응.
나 엄마 그렇게 잘 먹는 거 처음 봐.
응. 전복솥밥도 먹고,
너무 오랜만에 봐. 그렇게 잘 먹는 거.
응. 전복솥밥도 먹고, 응.
응, 응.
그 뭐냐, 그. 또 하나.
보말칼국수 또 있었고.
어, 아이고, 네 번 가야 돼, 켜. 아,
딸기 먹어, 딸기.
응. 응. 좋아봐. 오, 야, 이거 웃긴다, 이거. 응.
그냥 굴하고 매생이랑 같이 진열되어 있길래요.
아, 응.
매생이 국국을 해볼까? 했더니 뽕구가 그래 해가지고.
응.
웬 갑자기 떡을 뽑았어? 아, 갱 오랫살로 영 뽑아온 거?
어, 어.
이 많은 거 어떻게 해?
이 많은 걸? 그러나 아빠 저거 원래 밖에 놔두는 거. 하나하나 다 떼가지고 얘 밖에 놔뒀다가 저 뭐 하면이 저거 저.
식으라고. 오, 우와, 얘도 엄청 예쁘게 온다, 포장이.
뒷단이라서 그래요.
두 판, 세 판?
20알씩 세 판이니까.
오.
한다고.
그래놀라네. 얘는 그래 초코 그래놀라.
뭐야, 유명한 애야?
얘는 몰라. 얘는 처음 보는 애고. 이거는 땅콩이네. 땅콩. 이것도 초코인가? 초코. 밀크 초코 아몬드. 오. 오, 이거는 대박. 대박이다. 헐. 이거 내가 엄청 좋아하는 헤어오일 사줬어. 봉지 주문한 거구나.
어.
이 그냥 땅콩강정 맛인데. 땅콩강정보다 좀 더 진해? 이건 뭐야? 이건 야채 스틱 같은 거네? 여기 맛있겠다, 이거는.
어, 빵과 마가.
그래.
그거 골라 먹지 말고 다 먹어.
<laughs> 얘는 맛있겠다.